삼백오 번 같이 봅시다. 일 번 보니까 which가 나와 있고 which가 나왔어. 그럼 뒤쪽 문장 구조는 불완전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지금 여기는 어때? 완전해, 불완전해? You 주어, 동사, 어, agree 동의한다. agree on 하면 뭐뭐에 동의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on이라고 하는 표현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가 필요하지. 명사가 있어야 되니까 불완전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선 which는 괜찮고. 자, 근데 여기서 begin 시작하십시오. 동사 by emphasizing 여기 있는 이 ing가 뭐죠? 전치사 다음에 있는 ing 동명사. 그리고 by ing의 의미는 뭐뭐 함으로써. 그러니까 지금 봐봐. 동명사는 뭐를 목적어로 받아야 돼? emphasize 뭐뭐를 강조하다라는 뜻이잖아. 그럼 목적어가 필요하지. Reading a book 책을 읽는 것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by reading a book 하면 뭐야? 책을 읽음으로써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가 나와야지. 명사절의 형태가 나와야 된다고. 물론 which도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우선 시작함으로써 당신이 동의하는 어느 것에 강조를 함으로써. which가 의문사로 쓰이고 명사절로 쓰일 때의 의미는 뭐야? 어느, 어느 거. Can you tell me which one you like? 이런 의미로 어떤 걸 너 좋아하는지 which you like 이렇게, 쓰, 이렇게 쓰는 거란 말이야. 근데 what은 뭐로? 것, 관계대명사. 하는 무엇? 여기서 뭐가 좋겠어? 틀렸고 what인데 그러니까 시작해라 강조함으로써 뭐를? 당신이 동의하는 것을 강조함으로써 시작을 해라. 정답은 일 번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음, 뒤에가 불완전한 거야. 알겠지? agree. 음, on이 나왔단 말이야. 뭐뭐에 대해서 동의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니까 목적어가 필요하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어, agree는 물론 자동사로 쓸 수 있어. 동의하다 이런 의미로. 근데 on이 나왔단 말이야. 그지? 만약에 agree with가 나왔어. 그럼 명사가 나와야지. 그래야 완벽한 거지. 전치사를 열었어. 그러면 전치사의 목적어가 나와야지 완벽한 거란 말이야. 정답은 우선 일 번이다. 조금 올리고서 이 번부터 봅시다. 이 번 갑시다. Get the other person to say yes from the beginning. 자, 여기서 to say는 뭐다? to부정사. 그지? to부정사가 나왔으면 우선 동사 자리인지를 생각해 줘야 되는데, 자, 우선 get the other person. get이 동사로 볼 수 있고 명령문이지.
예.
자, 이 get은 무슨 동사야? 그래, 타동사야. 근데 무슨 타동사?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 get은 뒤에 뭐가 나와? 몇 형식이야? 사역, 준사역은 오형식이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에 뭐가 나온다? 두 가지? 준사역 동사잖아. to부정사. 그냥 get을 보고서 그냥 솔직히 그냥 이 용어 말고도 그냥 사역동, 그러니까 솔직히 get을 보고서 그냥 준사역 동사 그쪽으로 안 가도 아, get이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또는 피피다 이게 나와야지. 오케이? 자, 그래서 둘의 관계가 능동일 때 to do, 둘의 관계가 수, 수동이면
To do. P P.
피피다. 음, 너무 많이 봤죠? 자, 그래서 get the other person to say. 준사역이야. 하게 하다라는 뜻이야. 다른 사람이 말하게 하십시오. 뭐를? To say의 목적어 yes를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음, help는 준사역 동사 help는 뒤에 어떻게 돼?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뭐 나와? 동사의 원형 to do pp. 이거 모르면 안 돼요. 둘의 관계가 능동일 때, 이때 동사의 원형이고 둘의 관계가 수동이면 피피다 라고 볼 수 있겠지. 다른 사람들이 말할 수 있지? 능동 관계잖아, 그지? 다른 사람이 말할 수 있으니까 능동. 그러니까 우선 문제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번은 맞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 삼 번 봅시다. Consistent. 이게 뭐지? 일관성 있는 이라는 형용사잖아, 형용사. 그럼 무슨 생각을 해야 돼? 부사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해야 되겠지? 형용사, 부사. 그러니까 지금 형용사일 때는 어떤 관점이야? 뭐부터 봐? 보어 자리, 명사 수식. 요걸 보시고 이게 아니다. 그러면 뭐로? 부사로 가는 거죠. 부사는 뭐죠? 명사를 제외하고 다 수식한다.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ing, pp 다 수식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when a person say no. 한 사람이 말을 할 때, no라고 말을 할 때 모든 것, uh, all, all his pride, 자존심이야. 모든 그의 자존심. 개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의 모든 자존심이 demand, 요구합니다. that절을 요구한다. He remain consistent. 그가 남아 있어야 된다. 자, remain이 몇 형식 동사로 봐야 돼? 이 형식 동사야. remain 일, 이 형식이 다 가능하다. remain 일 형식 또는 이 형식. 그러니까 어떻게? 남아있다. 잔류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일관성 있는 상태로 그가 남아있어야 된다라고 그의 개성에 대한 그의 자존심이 요구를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With himself. 그 자신과 함께. 그러니까 바꾸지 마라는 얘기야. remain이 몇 형식이다? 이 형식. 음, 그래서 보어로 쓰였어. 그러니까 형용사가 보어로 쓰이는 것은 어때? 자연스러운 거지. 자, 그래서 삼 번은 맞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겠고. 자, 사 번에 that이 나왔죠? 여기서 that은 무슨 that으로 쓰였다? 관계대명사 that은 반드시 뒤에 뭐가 나오지? 뒤에는 불완전하지. 이렇게 목적격, 주격. 근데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선행사, 명사,
명사. 내가 맨날 n이라고 표시하잖아. 명사가 나와야 돼. 이게 선행사고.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와? important잖아. 그리고 뭘 봐야 돼? its를 봐야지.
강조,
아, 무슨 it that 강조야. 진주어, 가주어. 가주어. 중요하다. 어, 가주어. 아유, 진주어.
중요하다. 아주 중요하다. 뭐가? A person be started in affirmative direction. 한 사람이, 여기는 should가 생략돼 있어. 한 사람이 시작되어야만 하는 거. 근데 어떻게? Affirmative 하면은 긍정적인이라는 뜻이야. 긍정적인 방향으로 한 사람이 시작돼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앞에 it's 나왔다. 그러면 아까 전에 얘기했던 it that 강조도 생각하시고 진주어 가주어도 생각하시고 비인칭 it 이런 것도 생각하시고, 알겠죠? 그러니까 사고를 그렇게 돌려야 돼. 음, 그러면서 시작하다. 여기서 지금 be started가 나온 거잖아. 수동태. 그러니까 뒤에는 완벽하잖아. In the affirmative direction 괄호 치면은 주어 be 플러스 피피로 완벽한 거잖아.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를 얘기를 하면 안 되지. 그렇게. 그러니까 사 번은 맞는 거다. 음. that은 당연히 진주어 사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뒤쪽의 문장 구조는 완벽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이렇게 사 번 정리하시고 오 번으로 조금 더 가봅시다. 자, 오 번으로 가서 보면 This set the psychological process of the listener moving in the affirmative direction. 자, set이라는 표현이 몇 형식으로 쓰이냐면 오형식인데 이 목적격 보어에 ing를 취할 수가 있어. 물론 피피도 취할 수 있고. 음, 그럴 때 set은 목적어가 ing 하게 하다야. 이런 의미로 쓰여. 이것은 하게 한다. 심리적 과정이지. 듣는 사람의 심리적 과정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움직이게 한다. 어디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이게 한다. 그 과정이 이동하도록 능동관계로 볼 수 있어야 되겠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음, 그렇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삼백오 번의 정답은 몇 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어? 일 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간단한 문제였다고 보시면 되겠죠.